310, 308 요거 풀고 이어서 얘 그거 유형 풀자. 자, 307 딱 봐봐. 307 딱 보면 307이 천천히 진짜 다 설명해 줄게. 잘 봐봐. 얘 자체를 딱 보면 무슨 생각이 들어야 되냐면, 어? 지수 새끼 나왔네? 어? 부등식 나왔네? 어? 지수 부등식이네? 맞지? 느낌 맞지? 자, 지수 부등식 몇 가지 배웠어? 두 가지 배웠지. 밑이 같은 경우가 되는지 한번 보자. 밑이 같니? 어? 안 같네가 아니야. 밑을 같게끔 만들어 주려고 노력을 해야겠지.
네.
자, 그럼 80이라는 놈은 자, 3의 몇 승?
4.
5승 누구야?
그래서 4승으로 고쳤어요.
<laughs> 자, 그러면 밑이 이제 A가 뭐보다 큰 숫자? 1보다 큰 숫자니까 부등호를 그대로 가져간다. 맞아?
네.
그럼 x-1이 누구보다 작아? 4. 그럼 x는 누구보다 작으면 돼?
5.
브라보.
맞았어요.
네, 맞았어요.
어우, 잘했어요. 어우, 대단해요, 여러분. 여러분 308번 봅시다잉. 자, 308번 딱 보면 자, 4분의 1의 2x야. 자, 2x고 자, 얘 자체가 64보다 크거나 같다라고 되어 있거든. 자, 그러면 자, 어떤 생각을 우선 할 수 있냐? 64는 4의 거듭으로 나타낼 수 있는 거 맞지?
네.
4의 3승. 그지?
네.
자, 근데 이 새끼가 뭐야? 4분의 1이지. 자, 그럼 두 가지야. 밑이 지금 다르니까 밑을 같게 만들려면 자, 얘로 밑을 같게 할 건지 얘를 밑을 같게 할 건지 설정해야 되는 거 맞아?
네.
자, 누구로 설정할 거야?
저는 4분의 1로 했어요.
그래? 그럼 4분의 1로 딱 완성시키면 4분의 1에 여기는 2x고 자, 얘를 강제적으로 4분의 1로 만드는 순간 역수가 됐으니까 마이너스 딱 붙이고 3승하면 되는 거 맞지? 그지? 자, 그러면 지금 밑이 같고 자, 0과 1 사이니까 반대가 되는 거 맞니?
네.
자, 그러면 2x 자체가 자, 마이너스 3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써야 되는 게 맞겠지.
네.
자, 그럼 양쪽을 누구로 나누면 돼? 2로 나누면 자, 이렇게 최종 정답이 돼.
좀 맞았어요. 맞았어요.
Oh my god, man. 좀 해. 어? 럭스도 좀 하더만. 럭스 속박 타이밍이 좋더만.
진짜요?
어.
저 럭스 큐 잘 맞춰요.
지은이는 뭔가 이렇게 거의 우직하게 때리던.
아니 이게 뭔가 사람에게 야, 나도 총을 안 맞아야 되잖아. 그럼 내가 이렇게 이동해야 될 거 아니야. 걔는 자기도 맞아. 그래 계속 쏴 여기서.
아,
본인도 다 맞으면서
어.
진짜 걔 진짜 무섭게 게임해요. 진짜
선생님 진짜 지은이랑 같이 옆에서 게임하면 저는 롤을 안
어.
온갖 욕을 다 들을 수 있어요.
하니까 그냥 저는 컴퓨터로 노래만 들으면서 지은이 걸 보는데 지은이가 네가 감히 날 때려? 잠시만 삐 이러고 뭐 안 맞으면
<laughs>
그래서
아 진짜 우직하게 때리더라고.
진짜 욕을 진짜 많이 해요.
본인이 다 맞으면서도
아니 스트레스 거기다 다 푸는 거 아니야?
그리고 진짜 웃긴 게 맨날 응
응?
응 아니지 응 나 못 맞히쥬.
뒤졌쥬?
<laughs> 미치겠다 진짜. 자, 이렇게 되는 거 맞아?
네.
괜찮아? 자, 그럼 밑이 누구로 맞출까?
2분의 1, 아, 2.
2로 맞추는 게 조금 편하겠지?
네.
자, 그럼 2분의 1이라는 거 2의 마이너스 1승 맞아?
네.
네.
자, 그 다음에 얘가 2의 2x고, 자, 이 자식은 4는 2의 제곱. 자, 루트는 2의 2분의 1승. 자, 둘이 곱하니까 둘이 뭐 해야 돼? 더해야 돼. 그럼 2의 2분의 5승.
아,
자, 그럼 밑이 여전히 1보다 큰 상황이기 때문에 부등호의 방향이 유지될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게 맞겠지?
네.
그러면 마이너스 1보다 크고, 자, 2x면서 여기가 2분의 5겠네. 자, 그럼 우리는 x를 원하니까 양쪽을 2로 나눠주면 이렇게 되는 거 맞아?
그러네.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5부터 4분의 5까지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 자, 마지막 314번.
아, 중간에 막혀서.
저 모르겠어.
어디?
그냥 다 모르겠어요.
아니, 쌤, 저 9분의 1 여기까지 풀었는데 그 뒤로 모르겠어요.
알았어. 내가 해줄게. 그럼 이거 내가 할 테니까 네가 315번 해봐. 모르겠다고 짜증내지 말고. 자, 이렇게야. 잘 봐봐. 자, 얘 같은 경우는 딱 보니까 여기도 뭔가 3의 x라는 애가 있고, 자, 여기도 뭔가 3의 x가 있기는 있어. 있기는 있는데 얘에 대한 식이 주어져 있거든? 식 자체가 주어져 있잖아. 자, 얘 같은 경우도 식이긴 하나 그냥 덩어리 자체가 부등호가 되는 거 맞지? 그지? 그러면 얘 같은 경우는 자, 우리가 생각할 수 있는 부분 자체가 뭔가 3의 x의 덩어리가 딱 있어. 반복되고 있네. 자, 반복 형태이기 때문에 우리가 뭐 할 거냐면, 자, 치환해서 문제를 조금 심플하게 풀어볼까 라는 생각을 할 수 있을 거야. 자, 그럼 당연히 우리가 정리란 걸 해줘야 되는데, 자, 3에 2x 더하기 3을 자, 우리가 치환할 거 같은 모양이 3의 x승이니까 3의 x승의 꼴로 무조건 나타내줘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야 돼. 그럼 얘 자체가 자, 우선 떨고 자, 그럼 덧셈은 곱셈으로 바꿀 수 있는 거 맞겠지. 그지? 자, 그 다음에 내가 원하는 게 3의 x니까 자, 3의 x가 여기 있잖아. 그럼 얘는 3의 x의 전체의 제곱이라고 표현할 수 있는 거 맞니? 이렇게? 자, 그 다음에 3의 3승 같은 경우 자체는 몇이냐면 27이 될 거야. 자, 이해 안 되는 건 무조건 얘기해야 돼. 자, 그럼 이 식을 딱 변형을 해보니까 앞에 거는 자, 27에 3의 x가 몇 개? 2개고 자, 뒤에 거는 그대로 식을 써줄 수 있을 거야. 자, 식을 딱 써보니까 명확하게 3의 x라는 식 자체가 뭐가 되는 꼴? 반복되는 꼴이니까 그렇지. 3의 x를 나는 t로 치환하는데 지수함수만도 아니고 로그함수만도 아니고 삼각함수만도 아니야. 자, 치환하면 항상 뭐가 생길 수 있냐면 제한범위인 재범위가 생길 수 있거든. 자, 재범위가 생길 수 있으니까 지수함수는 항상 0보다 크다는 전제 조건이 생겨서 재범위는 t가 0보다 크다라는 걸 우리가 알 수 있을 거야. 자, 그러면 이제 얘를 t로만 바꾸면 되니까 27에 자, t제곱에 마이너스 12t면서 더하기 1이 이렇게 되지. 자, 2차 부등식이네. t에 대한 2차 부등식이니까 자, 2차. 자, 부등식은 2차 부등식은 자, 우리가 뭐 해줘야 돼? 해를 구해줘야 된다 생각하면 돼. 왜? 아까 요거 설명했던 거 기억나지? 자, 그럼 인수분해 하라는 거야. 자, 인수분해 딱 해봐. 뭐가 돼? 여기는 1, 1이고 3, 9, 27이니까 3하고 9 놓으면 자, 여기 마이너스 마이너스면 마이너스 3, 마이너스 9 둘이 더하면 마이너스 10이 되는 거 괜찮지? 그지? 자, 그럼 여기가 t고 t니까 자, t는 3분의 1이랑 자, t는 9분의 1인 거 맞아? 자, 근데 부등호가 안쪽으로, 그러니까 식 쪽으로 돼 있으면 사이에 있는 게 필요하다고 했지, 내가. 그럼 작은 것보다는 크고 큰 것보다는 작다라고 하지 않았니? 자, 근데 여기 떡하니 누구까지 들어가 있어? 등호. 그럼 여기에 등호를 넣어주면 된다고 했던 거 기억나지? 괜찮지? 자, 그렇게 돼서 자, 요게 정답이니까 자, 이걸 바탕으로 315번 한번 풀어봐. Let's go!
희은아, 눈으로 하면 안 돼요. 수학은 손으로.
이게 답이에요?
아니, 쌤, 근데 왜 다시 안 바꿔요?
오, 미안해. 오, 야, 폰 미쳤다. 다시 바꿔야지. 얘가 뭐니까 3의 x지?
3,
네.
자, 그럼 바꾸면, 자, 3의 x잖아. 그럼 우리가 요런 형태 나온 거 맞지? 자, 그럼 밑을 누구로 바꿔줘야 될 것 같아?
네, 3,
3으로. 자, 그럼 9분의 1인 숫자는 9의 마이너스 1승이고 9는 3의 제곱이니까 마이너스 2승 되는 거 괜찮니?
네.
네, 네,
괜찮아 진짜? 그럼 3분의 1은 3의 마이너스 1승인 거 맞지?
네,
그럼 얘를 다시 쓰면 3의 마이너스 2승, 자, 3의 x, 3의 마이너스 1승이지. 밑이 1보다 크니까 부등호로 그대로 가져갈 거야. 이렇게. 괜찮니?
네.
오케이, 풀어봐 밑에 거. 희은아, 너 그러면 여기 다 아작나. 너 걱정돼서 그래. 너 시력 좋아?
네?
시력.
아니요?
이러고 해서 그래. 나처럼. 나 여기 완전 짝눈이거든.
예.
아, 관심 없구나?
안타깝네요.
아, 진짜.
아, 진짜.
아,
아니, 저 코 두 개 어떡할 거지?
아니, 쌤 진짜 무서워요. 그리고 목도 아파요.
초점이 저기밖에 안 가네. 답을 못 구해도 되니까 어쨌든 식은 추려야지.
네. 그게 쌤 제일 어렵대요?
야, 근데 그걸 할 줄 알아야 되는 거지. 힌트 자체가 이거잖아. 뭐를 t로 치환할까? 그럼 그런 모양을 무조건 만들어야겠네.
정리를 못하겠어요.
정리할 수 있어요. 315번 훨씬 쉬워요.
그러니까 훨씬 쉬운데.
그래.
아, 근데 갑자기 또 배 아프네.
화장실 갔다 오세요.
아, 미치겠네 진짜.
쌤, 그래서 제가 <laughs> 천천히 드시라고.
아, 진짜 왜 그런 거야. 이렇게 자꾸 했다 끊었다 했다 끊었다 하면 안 되는데.
안 돼요. 쌤, 그러다가.
병 생겨?
네.
자, 했어?
아, 아직, 아직.
아니요?
그래?
아직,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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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직.
아, 나 안 할 거야. 근데 뭔가 느낌이 얘를 바꿔야 될 것 같지 않아? 5x?
네.
그래요?
안 그래?
그래요.
네.
뭔가 독단적이잖아.
당연히 그래야죠.
그러네.
그럼 얘를 뭔가 얘로 바꿔볼 수 없을까 이런 생각 우선 해야겠지.
그래요. 5, 2, 7.
꼴이 거의 비슷해.
아, 아닌데.
띵뚱뚱뚱뚱뚱뚱뚱.
네?
공부는 재밌게 해야 돼, 재밌게. 재미가 없어가지고.
희은이 풀고 있나?
아니, 풀고 있어요.
알았어. 왜 화를 내요? 물어볼 수도 있는 거잖아.
네.
오케이.
아, 오케이, 오케이.
진서는 롯데월드 갔던데?
맞아요. 장현진이랑.
맞아요.
장티랑?
네, 장지. 쌤 장티푸스 있으신 거 아니에요?
어?
가능성이.
아니야. 장티. 장티 PS.
뭐,
도선생 왜 괜찮지? 아이디.
아, 웃겨요.
도선생.
왜 도선생?
도선생 오늘 폼 미쳤었다고.
맞아요. 리븐. 쌤, 리븐 토끼 리븐이에요?
토끼, 리븐 스킨 5개 있어.
우와. 바니 리븐이요?
바니걸 있어. 풀었어?
아니요.
근데 왜 웃나 갑자기? 재밌게 하라고 해서 진짜 웃네.
쌤
식 하나는 적었어요.
어?
도지계정 가서 스킨이 없어요.
어. 스킨?
스킨 좀 사주세요.
안 돼, 스킨 도선생에 몰빵했단 말이야. 도선생. 자, 봐봐.
아, 아,
아니, 언제까지 기다려야 되는데?
다 풀었어, 다 풀었어.
오케이, 하고 있어.
네.
자, 그럼 25는 누구의 제곱?
5.
5의 제곱이지.
네.
그럼 내가 5의 x는 가만히 둔 상태에서 제곱을 순서 바꿔도 전혀 지장 없는 거 맞지?
네.
자, 그럼 내가 왜 이런 생각을 했는지가 중요한 거니까 5의 x나 25의 x를 t로 치환해야 될 텐데 얘를 25로 만드는 것보단 얘를 5를 제곱하는 게 훨씬 편한 상태이기 때문에 그래. 자, 그래서 5의 x가 뭐한 형태니까 Oh my god, man!
오, 맞았어요.
반복되니까 자, t로 뭐 하겠다? 치환하겠다. 자, 이 과정에서 자, t는 뭐보다 크다는 전제 조건이 있다. 0보다 크다는 전제 조건이 있고 아까 문제에서도 얘 자체가 0보다 크니까 전혀 지장 없다는 소리를 모르고 안 해버렸어. 그지? 자, 여기선 하면 되니까 자, 그러면 t제곱에 마이너스 20t면서 마이너스 125가 자, 0보다 크다야. 자, 뭐냐? 2차 부등식이지? 자, 인수분해 딱 때려버리면 5에 자, 25에 자, 여기가 마이너스 플러스면 정확하게 둘이 더해서 20 되는 거 맞겠지?
네. 네.
마이너스 20, 그지? 자, 그럼 얘가 t니까, 자, t는 마이너스 5 하나랑, 자, t는 25 되는 거 맞아?
네.
자, 입이 어딜로 벌어졌으니까? 식 쪽으로 벌어졌으니까 작은 것보다 작고 큰 것보다 크다라고 생각하는 거야. 자, 그러면 t라는 새끼가 자, 마이너스 5보단 작아야 되고, 자, t라는 새끼가 자, 누구든 25보단 커야겠지. 자, 근데 전제 조건 자체가 t가 0보다 크다 했는데, 미친놈 나왔네? 0보다 작지? 자, 얘는 버려버리면 되겠다. 괜찮니? 얘가 메인이니까 t가 0보다 크다는 전제 조건 하에서 식을 푼 거기 때문에 그래. 괜찮죠?
네.
자, 그럼 t가 어떤 새끼야? 다시 역치환하면 5의 x고, 자, 당연히 지수부등식이니까 지수로 만들면 5의 제곱이 될 거야. 자, 밑이 1보다 큰 상태니까 부등호 그대로 가져가서 x가 뭐보다?
우와, 맞았다.
이제 화장실 가요?
아니, 안 가.
왜요?
왜?
그게 아니라.
<laughs> 다 들어왔어. 괜찮아졌어.
아, 그래요?
어. 지금 머리에서 컨트롤 중이야. 괜찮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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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괜찮다. <laughs> 자, 그럼 우리 유형 몇 번부터 풀면 돼?
U,
18번.
에?
아니야?
저희 지방 안 했어요.
지방이 안 했어?
네. U7부터 해야 돼요.
유형 7번?
네.
오케이, 바리.
아닌가?
어?
맞지? 맞아요?
<laughs> 아, 내가 적은 거 볼게.
아니, 근데 나는 왜 여기가 돼 있지? 내 위치 맞나?
아니, 분명히 U6까지밖에 안 했는데.
그래?
페이지 40쪽까지 했네. U7 맞네.
뭐야, 그럼 나는 숙제를 다 한 거잖아?
아, 다 한 거였어?
저는 42초까지 푸는 줄 알았죠.
Oh my god.
어, 그랬지.
진짜?
어우, 희은이 숙제를 했네.
네, 화장실 안 가시면 안 돼요.
야, 나 건강해.
그래서 이제 복수한다.
아니, 난 화장실 너무 많이 가, 하루에.
5번? 10번?
야, 10번이면 나 죽어. 탈수증 걸려.
그래서 진짜 그런 적이 있어요.
너 그런 적 있어?
저번에 설사병 걸려서.
아우, 더러워.
근데 윤서는
어.
한 달 동안, 한 달 대충 4주라고 치면 3주를 변비로 하다가 일주일 보고 <laughs> 설사병이 한 달에 한 번씩
음.
아니, 진짜 설사병이 진짜 자주 와요.
찾아와요. 한 달에 한 번씩 오세요 이제 그 변비로.
쉽지 않네 진짜.
그 일주일에 싹 다. 그리고 또 그 다음 주부터는 계속 변비. 아니 진짜예요.
진짜 이상, 진짜 장 이상.
아니 그래도 뚫어져서 다행이네. 아니 그게 안 뚫어지면 이게 가스가 막 차가지고 안 좋거든 몸에.
근데 진짜 변비로 엄청 고생해야 돼요.
근데 마라탕이 직방이야.
엄청 고생해?
네.
맞아.
쌤 똥이 안 나온 게 얼마나 힘든지 아세요?
알지? 나도 옛날에 변비했을 때 있는데 딱 한 번인가 있어. 나 책 어디 있어?
거기.
나 여기 있구나. 자, 유형 7번 보자.
ADHD.
어?
성인 ADHD.
왜? 유형 7번 볼게. 유형 7번. 자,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야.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 기억나니?
네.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는 누가 결정해? 처음으로? 지수함수의 최대 최소는 자, 누가 결정한다? 밑에 따라서 결정된다. 기억나니?
네.
올라가거나 내려가기 때문에. 맞아?
네.
괜찮지?
네. 지은이다.
어디? 아니.
진짜 김지은 같아.
아니, 나 지은이가 진짜 온 줄 알았잖아.
<laughs> 김지은.
이건 지은이가 아닌데요?
자, 한번 봐봐. 자, 340번을 풀면서 한번 느껴보자. 340번 딱 풀면 7분의 1의 x제곱 마이너스 2x래. y는 7분의 1의 x제곱 마이너스 2x래. 자, 얘가 x는 a에서 최대값을 갖는다라고 돼 있는 거 괜찮니? 괜찮아? 그럼 잘 봐봐. 자, 밑이 지금 무슨 상태? 0과 1 상태인 거 맞지?
네.
그럼 내려가야 돼, 올라가야 돼?
내려.
내려가. 내려가. 자, 내려가. 자, 그러면 자, 우리가 밑에 들어가는 숫자 자체가 뭐냐? x의 값을 집어넣는 것 맞으나 결국은 y 값을 결정하는 거 이 자체인 거 맞지? 자, 이 자체를 내가 그냥 동그라미라고 치면, 자, 동그라미가 여기 있을 때가 y 값이 작니? 자, 여기 있을 때가 y 값이 작니? 당연히 전자가 훨씬 더 작은 결과를 갖는 것 같겠지. 자, 그럼 얘 문제 자체가 뭐냐면 최대를 가져야 되니까 이 빨간색이 어디에 있는 게 좋아?
네.
점점 계속 밑으로 가는 게 좋겠지. 그지? 얘가 작으면 작을수록 무슨 값을 가지니까? 큰 값을 가지니까. 이거 이해돼?
네.
그러면 내 목적이 이제 바뀐 거야. 이거의 뭐로? 최소로.
자, 얘가 가장
화장실 가세요. 바이 짜이진.
선생님,
작아야지, 얘가
그러다가 진짜 병 껴요.
가장 작아야지 y 값이 가장 커지는 거 이해돼?
예.
아, 진짜로?
아, 돼요.
네.
아니면 이렇게 해도 돼. 두 번째 방법. Y는 자, 7에 마이너스의 x제곱 마이너스 2x라고 해도 돼?
네.
이거 이해되지? 얘가 7분의 1이니까.
네.
You got it?
아이, 당연하죠.
오케이. 야, 그럼 얘 같은 건 올라가는 거 맞아?
네.
그럼 얘 같은 경우는 자, x 값이 아니라 결국 여기 있는 통째 값이 뭐 할수록 커지는 거야? 커질수록 커지는 거 맞겠지?
네.
그럼 이렇게 바꿀 때는 얘의 무슨 값? 최대를 생각하는 게 좋을 거라고.
네.
그럼 얘도 되고 얘도 되는데 그건 니네 마음. 자, 어쨌든 이제 문제 풀어보자.
<laughs> 너무 힘들어 보이세요.
<laughs> 진짜 갔다 오세요, 빨리.
진짜 지리실 것 같아요.
야,
진짜 지리실 것 같아요.
절대 안 지려. 나 괄약근 아직 살아있어!
아, 갑자기 그러시길래 지리신 줄 알았어요.
나 아직 괄약근 살아있어. 왜 그래? <laughs> 자, 봐봐. <laughs> 지금 왜 이렇게 좋아해? 자, 그러면 지금 이거 자체가 이제 뭘 구하는 거냐면 2차 함수에 대한 최대 최소인 거 맞지? 이거 언제 배우냐? 고1 때 배우거든? 2차 함수의 최대 최소 어떻게 구해? 모를까봐 내가 이렇게 얘기한 거야. 어떻게 구해?
아, 어떻게 볼까?
이렇게 있으면
오!
여기가.
그렇지. 그런 느낌이야. 자, 2차 함수의 최대 최소는 자, 무슨 형을 만드는 게 좋냐면 자, 그래프를 이용하는 게 좋겠다. 자, 왜 그래프를 이용하는 게 좋냐? 자, 2차 함수의 형태 자체는 우리가 아래로 볼록이거나 자, 위로 볼록이로 만들 수 있는 거 맞지? 자, 최고차항이 A라고 하면 최고차항이 양수일 때고 최고차항이 음수일 때 모양이 될 거야. 괜찮아? 자, 그럼 여기서 우리가 뭐가 주어질 거냐면 당연히 조건 범위가 주어질 거거든? 그건 whatever 그냥 두고, 자, 여기에서 만약에 여기서부터 x값이 여기서부터 여기까지야 라고 해보자. 자, 그럼 최대는 누가 될 수밖에 없어?
저기.
여기지. 근데 그거를 조금 설명을 이제 좀 해볼게. 자, 어쨌든 최소는 얘가 되는 거 맞지?
네.
자, 이 최소는 요거, 여긴 최대가 되는 거 맞아?
네.
자, 그럼 최대 최소인 여기는 뭐라고 하냐? 꼭지점이지.
네.
그럼 우리가 꼭지점을 알기 위해서는 보통 표준형을 많이, 아, 안 되겠다. 아, 진짜 미안. 아, 진짜 이건 아니야.